안녕하세요. 핸드메이드 소매 길이를 줄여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쪽은 커팅만 이렇게 해놨고요. 한쪽은 커팅하고 작업을 다 하고 다리미까지 다 한 거예요. 이렇게 핸드메이드를 여기 이렇게 손바느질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작게 만들 예정입니다. 한번 볼게요. 소매는 길었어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있었고요. 여기를 커팅을 했어요. 자, 내가 어, 얼마큼 길이를 할 건지 체크를 하죠. 이렇게 여기까지 저는 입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시접은 영 점 육, 영 점 오보다 조금 더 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영 점 오로 접을 거예요. 영 점 오로 조금 여유 있게 영 점 육 정도로 시접을 두고 커팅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바느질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렇게 오픈을 해놨죠. 자, 오픈은, 어, 한 일 점 이 정도 해놓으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일 점 이 정도. 이렇게 커팅을 하고 나면 이렇게 됩니다. 단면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벌려주면 쉽게 쉽게 얘가 이렇게 갈라집니다. 이렇게 쉽게 갈라지는 애도 있고요. 쉽게 갈라지지 않는 애도 있어요. 쉽게 갈라지지 않는 애는 힘이 들어요. 손가락이. 손가락 많이 아파요. 그래도 얘는 지금 되게 쉽게 갈라지는 애거든요. 이렇게 가르시면 돼요. 요 가르실 때 간격이, 여기 간격이 일 점 이 정도, 눈대중으로는 대충 하시면 돼요. 너무 많이 지금 얘는 못 쓸 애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벌려보는데, 이렇게 벌려 놓으시면 안 되고요. 어, 일정하게 일 점 이, 일에서 일 점 이 사이로 일정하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 마지막에도, 마지막에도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벌리면 여기가 막 늘어났죠. 여기가 막 늘어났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늘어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팀을 한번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쓸어 내리듯이, 이렇게 꾹꾹 누르지 마시고 쓸어 내리듯이, 자, 이렇게 스팀만 줍니다. 스팀 주고 난 뒤, 자, 이렇게, 어, 다다 테이프를 준비했는데, 저 예전에 다다 테이프라고 해서, 어, 샀는데요. 이게 일 센티미터짜리예요. 일 센티미터고 그 접착 테이프처럼, 접착 테이프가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말 똘똘똘 이렇게 감겨 있는데 제가 지금 똘똘똘 말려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접착 테이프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일 센티미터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 사이즈에 맞춰서 요 사이즈 재, 재실 때는 요 부분을 재지 마시고 지금 늘어나 있는 상태라서 요 부분은 좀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안 늘어나진 요 부분을 센티미터를 재서 단, 한 바퀴를 재서 커팅을 해주면 되죠. 일 센티미터짜리, 저는 영 점 오짜리 아니었어요. 일 센티미터짜리 커팅을 하고 반을 갈랐습니다. 영 점 오로, 영 점 오로 갈랐어요. 그래서 얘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쪽에 한쪽 면에 풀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이쪽에 안쪽이에요. 안쪽. 지금 이쪽 겉쪽이에요. 겉쪽에다가 네, 이게 안쪽 장, 이게 겉쪽 장. 그리고 단추 보면은 얘가 겉쪽 장이고 얘가 안쪽 장이죠. 겉쪽 장에다가 요 끝에 조금씩 조금씩 다림질로 붙일 겁니다. 자, 한번 붙여볼게요. 풀칠이 어느 쪽 어디에 되어 있나 확인하시고, 전 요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할 거고요. 얘가 안 보이니까 제가 핀 작업을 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도 좀 이렇게 해놔야 되니까 좀 끝서부터 잘 붙이려고. 그리고 스팀으로 한번 눌러서, 이거 하실 때 여기 아래가 좀 그 저희가 벌릴 때 막 그 늘어났어요. 늘어난 걸 아직 다 못 잡았다면 살짝 얘를 당겨서 조금 이렇게 당겨서 해주세요. 이거 눈으로 사실 보이거든요. 그 늘어난 게. 당겨서 사이즈에 딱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또 너무 또 뗐다 제꼈다 이거 뗄 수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떼어져요. 뗐다 제꼈다 너무 하시면 또 막 더 늘어나고 막 이래요. 그래서 한 번에 잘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이렇게 자, 핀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보여드릴, 보여드리려고 지금 핀 꽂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조금 당겨서 스팀 주시면 다 달라붙어요. 풀 접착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살짝 당겨서 달라붙였고요. 그리고 또 돌려서 이게 쫙 펴져 있으면 편하겠죠. 자, 여기까지예요. 한 번에 여기까지 이렇게 잘 잡아 보겠습니다. 핀 작업을 하고, 자, 얘네도 제끼고, 그리고 여기도 핀으로 눌러 놓고 여기를 꽉 눌러주고, 자, 이렇게 맞춰서 천천히 좀 당겨서 여기 끝까지 제가 잘 맞춰 놓은 사이즈니까 여기까지 눌러서 자, 끝에다 붙이는 거기 때문에 끝으로 좀 이렇게 옮겨 주시고 스팀을 줍니다. 자, 이렇게 저는 그냥 대충 좀 붙어 있는 정도로 붙였어요. 그 다음 핀을 빼주시고 핀을 빼주시고 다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얘를 그 지금 심지 붙인 심지 붙인 이 아래쪽 아래쪽을 접어서 그래서 다리미 한번 더 해줘요. 그러면 좀 덜 붙은 심지도 붙이면서 얘도 접을, 접는 거죠. 이렇게. 얘가 후황이, 후황이 있으면 한 번에 열이 확 식는데, 자, 이렇게 열을 확 식혀줘야 되는데 확 안 식으니까 좋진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얘를, 얘를 제껴주고 영 점 오를 접어서, 자, 후황은 시끄러우니까 치우고 접어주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고. 이 핸드메이드 수선이 어, 좀 시간은 좀 걸리지만 미싱이 들어가지 않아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집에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바느질만 하시면 되니까 네, 충분히 수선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끝부분도 잘 접어서 눌러주죠. 자, 요런 끝부분 잘 눌러서 자, 후황 다시 한번 틀어서 제가 한번 꽉 눌러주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뭐 더는 없습니다. 이제부터 바느질을 시작하는 거예요. 바느질은 자, 실을 이렇게 같은 실로 한 줄로 한 줄로 이렇게 해서 끝에 매듭을 짓고요. 안 지셔도 되는데 저도 되죠. 만약 안 지어, 안, 매듭을 안 지시고 싶으시면은 요런 부분, 여기부터 시작할 거니까 요런 부분부터 이렇게 해서 천천히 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쭉. 자, 여기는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하는데, 아, 지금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자, 여기는 이제 예쁘게 만들어서 바느질을 시작, 시작합니다. 여기 접혀 있죠? 이쪽만 접으면 되죠? 해서 둘이 만나게 해서 제가 조금 안 들어왔으니까 바늘로 약간 수정을 해서 자, 요렇게 간격은 한 영 점 오, 영 점 육, 칠? 요 정도 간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춰주시면 돼요. 어, 이런 건 시간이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려요. 다 바느질이니까. 요럴 땐 티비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고요. 자, 눈은 여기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들을 수 있는, 네, 들을 수 있는 드라마나, 어, 영화를 틀어놓고 신경이 좀 그쪽에 가도록, 왜냐면 지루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는데도 지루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간격은 한 저는 영 점 육 정도, 영 점 육 정도로 간격으로 계속 바느질을 해줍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만 이제 보여드릴 건데, 마무리는 이쪽에 하듯이 이따 여기 끝도 이렇게 내려가서 한 여기쯤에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계속 이렇게 접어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팀으로 꽉꽉 누르지 마시고요. 스팀으로 살짝살짝 쓸어 내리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 바늘이 빠졌네요. 실이, 실이. 자, 실을 꽂고 이렇게 하다 보면 바늘에 실이 빠지기도 합니다.